비대증, 염증, 짝꿍이잖아요.
예.
이 둘 중에 어떤 거를 치료하면은 두 가지 다 사라질까요?
이제 환자마다 다른데요.
오늘 한 해가 또 시작됐고요.
예.
한 해는 항상 추운 겨울날로 시작하는데, 추운 날씨에 남성들이 좀 제일 고질병, 소변의 증상인가 싶어요. 뭐 젊은 나이 때는 크게 많이 못 느끼지만 한 40대 이후부터 이제 50대, 60대, 70대, 80대 그때 되면 겨울은 이 소변에 관련돼서 좀 많이 좀 불편하시거든요.
예. 예.
소변이 겨울 때 좀 불편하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면 나이가 젊으신 분들은 전립선 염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연세가 드신 분들은 그냥 비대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자기는 염증이라고 생각해서 계속 병원 가서 그 염증으로만 계속 검사하셨다가 저희 스탠탑 비뇨기과 와서 전체적인 검사했는데 염증보다는 비대증이 좀 더 비중이 있어서 수술하신 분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런 환자분들도 꽤 많이 있나요, 원장님?
예, 꽤 있는 편입니다. 증상이 워낙 비슷하기 때문에 같은 병이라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염증인데 비대증이다, 비대증인데 염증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 이게 염증이고 이거 비대증이다. 딱 포인트 하나씩 있을까요, 원장님?
완전히 구분하기는 쉽지 않지만 전립선 염증, 비대증 모두 일단은 소변 줄기가 약해지거나 아니면 소변을 보고 나서 뒤에 느낌이 좋지 않은 잔뇨감이 있거나 소변을 볼 때 자꾸 힘을 줘야 되는 그런 증상이 나타날 때는 공통적인 증상이고요. 전립선 염증 거기에 추가해서 회음부의 통증이거나 전신 무력감이 있거나 아니면은 소변 볼 때 약간 간지럽거나 아픈 정도의 이런 약간 불쾌감 그런 것들이 있을 때는 최대한 빨리 오셔서 검사를 받고 치료하는 게 좋습니다.
요즘은 많이 발달해서 그렇게 많이 힘들지 않게 나오지 않나요, 원장님?
예, 예전에는 전립선 염증이다 그러면 무조건 마사지를 통해서 전립선액을 채취해서 검사를 했었는데요. 최근에는 굳이 그런 검사까지 하실 필요 없고 소변 검사 워낙 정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당일 검사를 하고 초음파 같은 것도 당일로 다 되기 때문에 최대한 본인이 느끼는 증상이 나타날 경우에는 빨리 와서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전립선 염증 치료 방법과 전립선 비대증 치료 방법이 어떻게 좀 나눠질까요, 원장님?
네, 전립선 염증 치료는 일단 약물 치료가 주된 방법이고요. 항생제랑 소염제를 이용해서 염증을 가라앉히는 일반적인 치료인데 굉장히 오랜 시간을 약을 먹어야 되는 치료고요. 전기 자극 치료나 아니면 온열 자극 치료 같은 것들을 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그리고 비대증 같은 경우도 물론 1차적인 치료는 약물 치료지만 대부분 다 이제 어느 정도 크기 이상으로 증식하게 되면은 수술적인 치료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비대증, 염증, 짝꿍이잖아요.
예.
이 둘 중에 어떤 거를 치료하면은 두 가지 다 사라질까요?
이제 환자마다 다른데요. 전립선 비대증이 심하지 않을 경우에는 단순히 염증만 치료해도 호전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전립선이 워낙 큰 경우에는 전립선 수술을 통해서 염증도 개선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전립선 조직을 제거하면서 그 혈액순환이 좋아지기 때문에 약물 투여했을 때 효과가 더 좋아지기 때문이고요. 또 하나는 전립선 조직 자체가 작아지니까 염증의 정도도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어차피 수술을 계획하고 계시다 그러면 염증 치료를 따로 하는 것보다는 그럴 필요 없이 수술하고 나서 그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염증이 호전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원장님 좀 전에 말씀한 것처럼 좀 소변 볼 때 불편한 증상이 있다든가 불쾌감이 있다든가 통증이 있으면 빠른 시간 내에 오셔서 검사하고 큰 질환이 없으면은 다행이죠. 근데 이거를 방치하게 되면 나중에는 치료할 수 없는 질환으로 완전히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되기 전에 빨리 관리를 받으시는 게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대증과 염증, 이게 두 가지 헷갈리신다? 그러면 아래쪽에 댓글, 위쪽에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